안녕하세요. CHRIPLE CHURCH 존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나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떤 한 사람이 깊은 고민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앞날의 운명이기도 하고 어쩌면은 그 당시에는 공동체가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바로 명예와 목숨까지도 직결되는 일이었기 때문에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바로 본문의 요셉이죠. 이 요셉의 고민했던 내용을 보면 그럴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18절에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말할 때 뺄 수 없는 몇 가지가 있는데 바로 십자가의 그 죽음과 그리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신 것, 부활하신 것, 그리고 공생애 기간 동안 행하신 여러 이 기적들, 그리고 바로 성령으로 잉태된 것입니다. 여러 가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여러 가지 많이들 여러 과학적인 논리나 여러 어쨌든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상식적인 면에서 많이 공격을 하지만 특히 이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는 부분 역시도 많이 지적을 하는 내용 중에 하나이죠. 사실 사람의 논리나 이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는 일인데 이것을 이해하고 믿는다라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9절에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요셉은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기를 꺼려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따라 사는 유대인 요셉은 처녀가 아닌 여자와는 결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요셉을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이 의인은 평판이 좋은 사람을 뜻하기도 합니다. 어릴 적부터 성실하게 율법을 연구하고 배우고 행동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타이틀이지요. 즉 요셉은 매일매일 말씀을 암송하고 철저하게 율법대로 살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의 모임을 후원하면서 정기적으로 모이는 날에는 성실하게 참석하는 사람이었죠. 그런 요셉, 의로운 사람 요셉이 자신과 약혼했던 이 마리아가 함께 동거도 하기 전에, 함께 살기도 전에 임신했다라는 말이 여기저기서 들렸을 때, 그리고 그 사실을 자신이 알게 됐을 때 깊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죠. 이 상황에서 어떤 마음이 들까요? 요셉은 아마도 시간이 더 흐르기 전에 조용히 이혼하고자 했을 겁니다. 그리고 조용히 이 일들을 마무리하길 원했을 겁니다. 그래야 자신의 명예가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의로운 사람 요셉. 이 의인 요셉이란 명예는 상식적으로 기준에 맞게 행동해야만이 사람들로부터 불릴 수 있는 명칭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요셉에게 말씀하시죠. 무서워하지 마라. 우리도 이러한 갈림길에 늘 서 있습니다. 사실 사회적인 어떤 이슈의 논쟁에서 늘 교회가 저 멀리 밀려나는 이유가 있지요. 물론 말을 전달하는 자의 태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과연 이 성경 말씀에서 말하는 의미를 말할 때 들으려 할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우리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믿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할 때에 요셉처럼 고민하게 됩니다. 우리는 믿음을 말하지만 타인이 말하는 내 명예를 지킬 수 있는 수준, 사람이 생각하기에 납득할 수 있을 만한 상식적인 수준을 벗어나야 할 때에 본능적으로 머뭇거리게 되지요. 하지만 요셉에게도 말씀하셨듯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마라고 말씀하십니다. 제 짧은 사역의 경험을 비춰볼 때 하나님은 터무니없어 보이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룩한 바보들을 통해서 일을 하시더라고요.
때론 우리는 이리저리 계산하고 따져가면서 행동하는 경우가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주저할 때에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밖에 모르는 단순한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렇게 보면 세상의 기준과는 많이 다르지요. 물론 미리 준비하고 공부하고 대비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어쩌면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단순한 사람들은 미리 준비하고 공부하고 계획하고 대비하지만 그 끝은, 그 마지막은 오직 하나님께 다 맡기고 움직일지도 모릅니다. 제 말뜻은 하나님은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자들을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마치 성령의 잉태를 했던 마리아를 논리와 상식의 기준으로 천박한 여자라고 공동체에서 내칠 것을 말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임을 믿고 의인 요셉이라는 이 명예를 뒤로하고 다 내려버리고 하나님을 따르기로 작정한 이 요셉을 사용하시는 것처럼 사람들 앞에서 믿음을 선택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주저할 수 있고 때로는 쉽게 발걸음이 떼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타인의 기준으로 형성된 의인 말고 하나님께서 칭하시는 의로운 자로 한 주의 삶을 채워봅시다. 우리가 그렇게 발걸음을 떼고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함께 지난 주일의 말씀의 연장선상으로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나의 모습, 그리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나의 모습, 그거 둘 중에 무엇에 더 무게를 두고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그 둘 중에 과연 무엇이 중요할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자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선택의 갈림길에 있고 또 그동안 나에게 형성되었던 명예뿐만 아니라 여러 기타 누리는 것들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길대로 가야 하는 그 선택의 갈림길에 우리가 늘 서 있을 때 하나님, 우리의 그 심령 가운데에, 우리의 귓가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듣게 하여 주옵소서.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말씀이, 그 음성이 선명하게 우리 귀에 들려지고 우리 마음 가운데에 생각날 수 있도록, 떠올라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길로 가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가야 하는 그런 인생들인데 우리 마음 가운데에 흔들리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그 음성과 그 말씀을 붙들고 그 확신으로 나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 한 주를 시작합니다. 또 월요일에 이 발걸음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로운 자의 길로 선택하며 나아가는 시간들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